아마씨유 한 스푼 먹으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약값은 줄지를 않고 좋다는 영양제는 다 챙겨 먹는데 몸은 왜 그대로일까요? 그 모든 문제의 원인은 딱 두 가지입니다. 혈관 속에 끈적하게 쌓인 기름때와 온몸에 조용히 퍼지고 있는 만성염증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이 기름 한 스푼이 해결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마씨유의 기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대체 아마씨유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말하는 걸까요? 핵심은 바로 식물성 오메가3의 왕, 알파리놀렌산에 있습니다. 아마씨유에는 이 알파리놀렌산이 현존하는 식물성 오일 중에 압도적인 1위, 무려 50에서 60%를 차지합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등푸른 생선에 많다는 그 EPA와 DHA로 변신해서 혈관을 막고 있던 나쁜 콜레스테롤 덩어리를 녹여내고 끈적해진 피를 맑게 만들어 막혔던 혈관을 시원하게 뚫어줍니다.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저명한 학술지인 뉴트리션 리뷰즈에 실린 연구를 보면 아마씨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됐습니다. 아마씨유에는 리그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 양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좋다고 알려진 참깨보다 무려 800배나 많습니다. 800배요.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이 리그난 성분은 우리 몸속 곳곳에 숨어있는 만성염증을 찾아내 제거하는 강력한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지긋지긋한 관절염이나 아토피 같은 피부염이 바로 이 리그난 앞에서 힘을 못 쓰는 이유입니다. 화장도 안 받을 만큼 푸석하고 건조했던 피부가 속부터 광채가 차오르는 경험을 하시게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실제로 12주간 아마씨유를 먹은 여성들은 피부 수분량이 확 늘고 거칠기가 줄었다는 영국 영양학 저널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걸 잘못 드시면 독이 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하니 꼭 기억하세요. 첫째, 절대 가열하지 마세요. 아마씨유는 열에 너무 약해서 볶거나 튀기는 순간 몸에 좋은 성분은 다 사라지고 오히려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정말 끔찍하죠? 둘째, 생으로 차갑게 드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씩 그냥 드시는 겁니다. 그게 힘드시면 샐러드에 드레싱처럼 뿌리거나 요거트나 스무디에 섞어 드세요. 다 만들어진 나물이나 비빔밥 위에 살짝 둘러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셋째, 보관이 생명입니다. 아마씨유는 빛과 공기를 만나면 바로 썩어버립니다. 반드시 어두운 색 병에 담긴 걸 사셔서 뚜껑 꽉 닫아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개봉하면 한두 달 안에 전부 드셔야 합니다. 아마씨유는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매일 아침 차가운 아마씨유 한 숟가락이 당신의 망가진 혈관과 피부 그리고 인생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건강하고 기분 좋게 보내시기 바랍니다.